뭔가 입구부터 뭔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술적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보니까 뭔가 내부 인테리어가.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작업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아, 대표님. 갑자기 일하는 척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안녕하세요. 아, 네. 이거는 지금 골무를 끼고 있는 거예요, 손에.
네네. 또 돈을 들여가지고 손톱에.
잠시만요.
네, 네일을 또 하고 있으니까.
어, 이거는 순금, 이것도 순금인가요, 혹시?
<laughs> 승...
어, 대표님 되게 flex 하시네요. 돈 잘 버시나 봐요. 되게.
그래서 항상 일하고 있어요.
어. 아, 저도 한번 좀 해봐도 되나요, 혹시?
네, 해보셔도 돼요.
제가 봤어요, 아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각지면을 부드럽게 돌려가면서.
아, 아, 금가루가 이렇게 묻네요.
네, 여기 위에서 털어주세요. 손가락 여기 펴시고요. 여기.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제품들인 거잖아요, 그죠?
네네.
음, 약간 다 이제 애정이 가, 가시겠어요, 그죠?
진열을 해놨고요. 그렇죠.
음, 어, 저 이거 해봐도 돼요, 그러면은?
네. 아, 네. 해보시래요.
얼마?
이백만 원대 나오지 않을까요?
이백만 원.
<laughs> 천연 중에서도 정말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진주가 있는데 이제 동그랄수록 더 가격이 높아지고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이렇게 쭈글쭈글해질수록 가격이 더 낮아집니다.
음, 음. 아, 여기 완전 디피를 엄청 이쁘게 해놓으셨네요. 이곳들은
이거는 다 천연 원석이고요.
음?
탄생석을 이렇게 네, 펜던트로 만들어 놓은 거고.
탄생석. 전 탄생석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와이프가 여자친구일 때 생일 선물로 사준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인터넷에 치니까 가격이 천차만별로 엄청 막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때 이제 제가 인터넷 최저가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네.
예, 그래서 얼마, 만 이천 원인가 뭐 이만 원인가 막 이랬어요. 예, 근데 그 가격을 모를 줄 알고 제가 선물을 했거든요.
아, 네.
근데 봤더니 알더라고요, 그거를.
여자들은 본능이에요.
<laughs> 저는 한 오십만 원이라고 뻥친 줄 알았는데, 이게 뭐가 진짜 정말 보석인지 아닌지 막 그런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되게.
천연 원석인지 아닌지는 보증서를 사실은 받아보면은 제일 확실한데, 천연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크랙들이 들어있어요.
음. 아, 보증서를 받아야 되는구나. 음. 음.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어떤 거세요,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애정하는 거는 이,
역시 한가운데 디피 해놓으신.
어, 네. 이거는 제가 컬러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원석도 너무 예뻐가지고
음. 음. 우와, 이쁘다.
정말 좋은.
마음에 들어. 어, 이거는 뭐 약간 공산품 같은 느낌인데?
아, 이거는 저 이제 샘플들 하다가 좀 안 예쁜 것들.
음. 어, 그러면 몇 개 좀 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은?
아, 이것도 다 은이어가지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다 돈이에요.
아, 이 정도 집어가면 한 이백만 원 나오겠네. 그쵸?
그렇겠죠? 은도 녹여서 쓸 수 있으니까.
어, 어.
네.
네, 내려놓으세요. <laughs> 제가 주문 제작을 하다 보니까 원석을 그냥 이렇게 두면 뭐 컬러도 골라볼 수 있고 음, 이런 디자인으로 이런 컬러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렇게 세팅도 해드리고.
<laughs> 음. 네. 음. 우와, 이거 약간 전복 같은 느낌.
저는 이제 브로치 만들 거예요. <laughs> 부토니에인데요.
이건 뭐예요?
요즘은 여자들도 부토니에를 많이 해요.
부토니에.
여기다 이렇게 뚫어서 여기다 이렇게.
아.
이거는 내 여자 거. 이것들은 다 이제 손님들이 가져다 주신 거예요. 할머니께 받았는데 내가 착용할 수 있을 무언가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제가 이제 고민하고 있는 것들.
음. 오늘 저희한테 이제 정식으로 의뢰해 주신 그 서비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제품인 줄 알고 왔는데 서비스에 대한 거를 이름을 짓기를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는 제품은 다 주문 제작이기 때문에 딱 하나밖에 없어요.
네.
전부 다.
음.
그 저는 대신에 저의 브랜드 안에 주문 제작을 하는 그 프로젝트의 이름을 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어떤 거냐면 결혼을 하거나 대소사가 있을 때 보통은 부모님들이나 뭐 조부모님들이나 의미 있는 보석 같은 거를 많이 물려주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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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디자인이 사실 너무 옛날 디자인이라 사실 착용하기도 불편하고 사이즈가 사실 맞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거를 가지고 그냥 이렇게 꽁꽁 숨겨놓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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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예, 되게 무의미하게 그냥 가만히 있게 되죠.
네. 그렇죠.
그죠?
그런 것들을 저한테 이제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디자인으로 만들어 주거나 다시 리세팅을 하거나 그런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어. 아, 리세팅을 다시. 어.
근데 굉장히 그 수요가 많으세요.
아, 그, 어, 그럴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이렇게 하나 왕반지였어요.
음, 음, 음. 네, 네.
알반지라고 하죠.
멋지게 재탄생했네요, 진짜.
네, 그렇죠.
어. 이거는요, 원래 뭐였어요?
네, 이분은 선물 받으신 게 워낙 많았어요.
음.
이거를 한 번에 다 싹 모아 오셨어요.
음.
이제는 본인이 귀걸이도 안 하고 목걸이도 안 한다. 그래서 반지만 하는데 어떻게 해주실 수 있나요?
음. 음.
해서 그 금을 다 녹여서 핑크골드로 맞추고 이렇게 세팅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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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이 더 두꺼운가 보다. 오른손이 더 두꺼운가 보다.
아, 모든 사람은 오른손이 더 두꺼워요.
아, 그래요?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이 두껍고 왼손잡이는 왼손이 더 두껍고.
음, 음, 안 빠지면 어떡하죠?
사면 돼요. <laughs> 카드 결제.
<laughs> 손가락을 자를게요.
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뭉클했던 지점들이 좀 있었어요.
네.
물려줌이라는 거는 참 의미가 있죠. 그거에 맞는 의미 있는 네이밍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작업을 해가지고 불러드릴게요.
네.
그러면 먼저 공개하기 전에 사전에 하는 형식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사전 협의 없이 무단으로 해당 이름을 사용하지 않는다. 아, 참.
네, 일단 설명을 할게요.
네, 그래요. 아, 이거예요? 서명도?
네, 유정, 유재, 노잼.
어, 이거 한붓 그리기인데, 한붓 그리기. <laughs> 하나, 둘, 셋. 제가 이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읽어보세요.
음, 금과 은, 그 클래식함에 집중하다.
네. 금과 은. 오래된 화폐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죠? 굉장히 그 클래식함이 있단 말이죠. 네, 그런 거에 좀 집중을 해봤어요. 네.
재밌게 안 돼요.
<laughs> 이름이 좋으니까 상관없어. 안 웃겨도 돼.
음.
이백오십만 원?
음.
이백오십만 원이면 사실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어, 저, 저 진주 목걸이 하나 정도 그런 가격이기 때문에 상표 이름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볼게요. 제가, 제가 평가할게요. <laughs>
짠! 금은뱅! <laughs> 어?
아, 이백오십만, 이백오십만 원?
마음에 들었나 본데? <laughs> 금은뱅! 이거 어때요?
음.
괜찮죠?
금은뱅.
응, 금은뱅. 그냥 금은방 이러면 너무 이 클레 너무 옛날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클래식함에 집중하면서 요즘 트렌드를 갖다 붙인 거죠.
음.
금은뱅! 한번 해보세요. <laughs> 금은뱅! <laughs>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요.
왜?
<laughs>
물결, 물결 표시까지 분명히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 일단 여기까지는 굉장히, 어, 괜찮은데.
네, 금은뱅. 음, 음, 괜찮지 않아요? 상표 금은뱅.
다, 다음 거 제가 보도록 할게요.
아, 다음 걸 벌써 걱정이 된다고요?
걱정이 조금 되네요, 이제. 네.
자, 두 번째 거.
느낌표 되게 옛날 느낌표.
느... <laughs> 이거 옛날 느낌표예요?
<laughs> 옛날 느낌표죠.
요즘 거라고 생각하면서 했는데 제한 이유 봤을 때 어때요?
네.
약간 딱 맞죠?
어, 저 조금 진부한 별론가 보네.
가격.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진짜 염가로 제가 책정을 했어요, 사실은.
음, 음. 네.
상표 이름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땡!
아.
은희! 지 마음에 안 들... <laughs> 아, 이거는 나도 못 살리겠다.
얼리는 뭐야? <laughs> 얼리?
<laughs> 안 들주 얼리.
어, 이거 좀 잘 살려주세요.
네. <laughs> 음, 어때요? 이것도. 네.
아까 제가 한 시간 동안 떠든 게. <laughs>
<laughs> 마지막 제안이요. 자.
근데 왜 다 여기까지는 되게 진지한데 밑으로 갈수록 이상해지지?
음. <laughs> 그 시절 엄마의 추억 속으로 여행을 떠나다.
추억 속으로 여행을 떠나다. 음.
너무 너무 좋지 않아요, 진짜? 너무 좋죠, 진짜.
좀, 음, 좀 올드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아, 봅시다.
아, 올드한 감이 가격. 너 이게 뭐 약간 성격이 급해요 지금 보니까.
아니, 바, 답, 답답해가지고.
<laughs> 오십오만 원.
네.
자, 상표 이름 공개하겠습니다. 땡! 엄마의 서랍장.
엄마의 서랍장?
하, 진짜 그 아까 뭉클한 그런 감정을 제가 숨길 수가 없어서 하나 정도는 제가 한번 지어봤어요. 이렇게. 그래서
엄마 게 아닐 수도 있는데.
음, 그건 모르겠고 <laughs> 저희 어머니가 오십오 년생이시거든요.
음.
그래서 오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음, 이건 괜찮네요.
네. 오, 괜찮아요?
음.
와, 역시.
이건 정말 갖다 버려요. <laughs>
<laughs> 두 가지 골라보신다면 뭐가 금은뱅이랑 이거예요, 그냥?
금은뱅은 좀 아닌 것 같고.
금은뱅 아닌 것 같아요?
네.
왜요? 그럼 은니 집 마음에 안 들주. <laughs> 은니 집 마음에 안 들주.
별로. 치워, 치워, 별로 치워.
<laughs>
이건 조금 바꿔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엄마가 들어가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이 서랍장이라는 게 마음에 드네요.
엄마의 서랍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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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엄마의 뭐 타임머신 막 이런 걸로 어때?
음, 타임머신? 되게 올드하다.
타임머신 좀 <laughs> 엄마의 서랍장 좀 바꿔서 쓸 수 있겠다. 어, 그래서 가격 오십오만 원 낙찰.
음, 네.
오, 진짜로? 아, 그러면은 예, 엄마의 서랍장 낙찰하시는 걸로 하고 오십오만 원은 제가 에이에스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가격을 좀 어느 정도 책정을 해서 제가 하는 걸로. 음. 자, 이렇게 또 역시 어, 내 실력은 정말 대단해. 엄마라든지 서랍장 이런 어떤 느낌들에 대해서 에이에스를 조금 해드리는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낙찰된 걸로 성공했습니다. 하나, 둘, 셋, 성공! 자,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아무쪼록 저희 상끝변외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 사랑할게요. <laughs>
<laughs> 한번 에이에스에서 제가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성공!